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아들하고 공동 명의로 사되 아들이 크레딧으로 mortgage를 받아가지고 같이 살면은 집이 공동 소유가 되고 하는데, 이때 이제 노인들에게 그 어려운 점은 자산 활용이 불가능해요. 리버스 모기지나 또는 나중에 재산을 양로원에 갈 경우에 부인한테 주고 가는 거 이런 거 등등이 불가능해지잖아요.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상담 내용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80대 초반으로 현재 버지니아의 콘도 아파트에 살고 계시는데 소셜 시큐리티로 두 분이 합해서 월 2,000불이 조금 넘게 받고 계시고 메디케어 Part B 보험료 면제를 받고 계십니다. 사정에 의해서 뉴저지로 이사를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두 분은 건강하신 편이지만 어머님이 치매 초기 증세가 있고 또 뉴저지로 이사할 경우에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의 가능 여부, 또 콘도를 팔면 아들에게 주고 아들과 함께 사는 방법 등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뉴저지에서 받을 수 있는 혜택 등에 참고되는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이네요.
80대 중반의 부부가 뉴저지로 타주로 이사를 하는 형편이 됐구만요. 연세가 들면서 이사를 다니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형편에 따라서 뉴저지로 할 수 없이 와야 된다면은 버지니아에서 받고 있는 각종 benefit을 뉴저지에 와서도 받을 수 있어야 되고, 또 maybe 뉴저지에 와서 더 나은 benefit을 받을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버지니아에서 어떤 혜택을 받고 계시는지를 좀 자세하게 말씀을 안 했는데, 대강 제가 정을 해보면은 80세 중반이고 메디케어가 있을 거고 소셜 시큐리티를 두 분 합해서 2,000불 정도를 받고 계시는데, 메디케이드를 갖고 계신다는 말씀은 없고 메디케어 Part B 프리미엄 면제를 받고 계신다는 말씀을 하는 걸로 봐서 메디케이드나 QMB나 SLMB는 자격이 아직 안 되고요. QI1, Qualified Income Beneficiary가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버지니아의 QI1은 두 부부의 income, 합한 income이 2,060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은행 자산은 12,000불만 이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QI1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 두 분이 다 만성질환이 있어가지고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고 계신다면은 Part B 프리미엄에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으로 봐서 아버님은 건강하시고 어머님만 치매 초기를 앓고 계신다고 그랬기 때문에 두 분 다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고 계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태에서 뉴저지로 오게 되면은 뉴저지의 그 메디케이드 benefit과 각종 상황을 검토를 해야 되거든요. 우선 뉴저지로 오게 되면은 이 두 분은 건강한 입장에서 regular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안 됩니다. 두 분 합한 income이 1731불 미만이라야 되는데 이미 2000불이 넘어가기 때문에 regular 메디케이드를 두 분 다 받는 것은 안 됩니다. 그러나 부인이 dementia 초기를 앓고 계신다고 하기 때문에 그 dementia의 진단을 받아가지고 오시게 되면은 부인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신청할 때는 개인의 income만 계산하잖아요.
네.
그 개인의 income이 2,901불이니까 충분히 자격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은행 자산이 3,000불 이상 있지 않으면 됐는데 3,000불 있지 않은 걸로 가상하면은 부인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부인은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고 남편은 메디케이드나 다른 혜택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메디케어 Advantage secondary 보험을 신청해서 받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프리미엄도 내지 않고 또 메디케어가 커버하지 않는 거 다 커버해주는 그런 그 medical coverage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신청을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남편도 만성질환에 어느 한 개라도 있게 되면은 뉴저지에 와서 만성질환의 진단을 받으면은 두 분 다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때 중요한 것은 부인이 early dementia를 앓고 있다 그러면은 버지니아의 그 primary doctor로부터 dementia의 진단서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Medical record를 두 분 다 가지고 오시는 것은 필수적이죠. 뉴저지의 primary doctor한테다가 전부 다 입력을 해 놓으면은 연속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이 만약에 만성질환의 진단을 받을 수가 있으면은 남편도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뉴저지에 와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분 다 자격이 있어요.
네.
은행에 자산이 없는 걸로 계산을 하게 되면, 그러면은 secondary 보험 다 커버가 되고 또 메디케이드가 커버해 주는 거 다 커버될 거고, 그 다음에 adult daycare도 두 분 다 같이 나가서 care를 받을 수가 있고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medical record를 뉴저지로 가지고 오는 문제, 또 뉴저지에 와서 만성질환의 진단을 받는 문제, 이런 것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뉴저지에 오시자마자 뉴저지 primary doctor를 정해가지고 버지니아에서 가지고 온 그 medical record를 다 입력을 시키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분은 뉴저지에 오시게 되면은 어쩌면은 두 분 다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일단 long-term care 메디케이드를 받게 되면은 adult daycare 나갈 수 있고 또 home care가 필요하면 home care 받을 수가 있고 또 마지막에 nursing home 가야 된다면 nursing home까지 다 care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좋은 조건이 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버지니아에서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아파트를 팔고 온다고 그랬죠.
네.
팔고 왔을 경우에 문제가 생깁니다.
음.
버지니아의 아파트를 팔면 파는 순간 그 파는 가격이 있잖아요. 그거는 capital gain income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 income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뉴저지에 와서 아까 말씀드린 benefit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만약에 버지니아에 뭐 single one bedroom이 있으면 한 30만 불 간다고 그러면은 30만 불 가지고 뉴저지로 오게 되면은 파는 순간 closing statement가 IRS로 가기 때문에 30만 불 capital gain income이 있는 것이 즉시 입력이 돼가지고 IRS에서 입력이 되면은 소셜시큐리티, 메디케이드 office 다 입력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시점으로부터 5년 동안은 그 뉴저지 와서 다른 메디케이드나 이런 benefit 신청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버지니아에서 집을 팔고 뉴저지에 집을 사면서 팔고 사는 것을 동시에 진행을 해서 짧은 기간 내에 바로 closing 두 개 다 해버리게 되면은 capital gain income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버지니아의 아파트의 값 정도를 가지고 뉴저지에 와가지고 뉴저지 오면 이제 Korean 커뮤니티 부근에 사시려고 할 텐데 Korean 커뮤니티 부근의 집값이나 또는 아파트 값이 버지니아의 one bedroom 아파트보다도 훨씬 높을 거예요.
네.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 문제가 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걸 살 수도 없고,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막 집을 판 돈으로 집을 사가지고 아들하고 같이 사는 걸로 생각을 한 모양입니다.
음.
같이 살게 되면은 노후의 생활에 여러 가지 문제가 고려가 됩니다. 노인들은 가능하면 가족하고 같이 사는 거를 피하려고들 그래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복잡해지기 때문에요. 근데 이제 만약에 뉴저지 와서 아파트를 사면서 아들 명의로 사는 방법도 있고 또 아들하고 같이 공동 명의로 사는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아들 명의로 사게 되면은 아버지가 버지니아에서 판 30만 불은 아들한테 증여해버린 걸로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5년 동안 또 back check에 걸려버립니다.
네.
예, 그리고 공동명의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공동명의로 해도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이제 아버지도 사고 아들도 사는 거가 되는데, 이럴 때 이제 만약에 뉴저지의 아파트 값이나 또는 집값이 2, 3 bedroom일 경우에는 돈이 더 많이 든다고 가정을 하면은 버지니아에서 파는 30만 불을 가지고 down pay하고 뉴저지에 와서 뭐 50만 불, 60만 불짜리 사게 되면은 그 나머지 돈은 아들이 크레딧이 어떤지 모르지만은 아들이 mortgage를 받아가지고 공동 명의로 하면은 되지요. 네, 그렇게 되면 공동 소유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노인이 노후에 자기가 활용할 수 있는 자산의 활용이 어려워져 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아들하고 공동 명의가 되니까. 그래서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는 living trust를 주는 문제도 역시 주고 나면은 5년에 back check에 걸리기 때문에 5년에 또 hold가 돼버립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아들하고 공동 명의로 사되 아들이 크레딧으로 mortgage를 받아가지고 같이 살면은 집이 공동 소유가 되고 하는데, 이때 이제 노인들에게 그 어려운 점은 자산 활용이 불가능해요. reverse mortgage나 또는 나중에 재산을 양로원에 갈 경우에 부인한테 주고 가는 거 이런 거 등등이 불가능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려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족 간에 상당한 의논과 고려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분들이야말로 상담을 구체적으로 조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뉴저지로 이사 계획을 하고 계시는 80대 초반 부모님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자, 뉴저지로 오셨을 경우에 우리 프랭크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얘기가 많은 도움이 됐을 걸로 생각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고심하고 계실 때 AWCA를 찾아서 두드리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AWCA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까지 오픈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프랭크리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미리 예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약 전화 넘버 201-862-1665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